네, 어렸을 때 했던 그 원더보이란 제가 정말 많이 했던 게임이죠. 수억 날렸는데 이걸 소재로 좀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좀 만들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어, 블렌더를 이용해서 짧은 애니메이션을 만들 건데 약간 소년을, 원더보이를 만들어 봅시다. 귀엽게 만드는 건 아니고 약간은 실사 버전으로 만들 거예요. 일단 블렌더에서 원래 있던 박스는 지우고 Shift A를 눌러서 sphere 먼저 꺼낸 다음에 sculpting을 먼저 할 겁니다. 그래서 음, 좌상단에 있는 저 object mode를 sculpting mode로 바꾸고, sculpt mode죠? 네, sculpt mode로 바꾼 다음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어, sculpting을 할게요. 네, 좌우 대칭을 켜고 전 draw brush랑 뭐 주로 draw brush를 쓰는데 R을 눌러서 이 mesh의 밀도를 좀 정해요. 이렇게 금, 격자무늬 나오죠. 그래서 이걸로 내가 원하는 그 밀도가 나오면 컨트롤 R을 눌러서 remesh 시킵니다. 그러면은 어, 그 밀도만큼 면이 나눠지죠. 자, Shift brush로 문질러서 좀 부드럽게 할게요. 아, 네, Shift를 누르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할 수 있어요. smooth 기능이 있고, 일단 기본이 그냥 문지르면 튀어나오는 거고, 이제 draw brush나 clay brush 기준으로 예, 이렇게 문지르면 튀어나옵니다. 자, 지금 뭐 clay stri, 어, strip, stripe로 한 것 같은데, 자, grab brush로 grab brush를 선택해서 G 눌러도 이제 되죠. 이걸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전체적인 모양을 잡습니다. Grab brush 하단에서 좀 선택하면 편하게 됐어요. 이제 그래서 grab brush로 이렇게 잡아 당기면서 전체적인 윤곽을 잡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draw brush랑 grab brush를 이용해서 번갈아 가면서 작업을 하는데, 일단 문지르면 튀어나오는 거고, 컨트롤을 누르고 문지르면 저렇게 푹 파이고, 어, Shift를 누르고 문지르면 부드러워진다. 이 세 가지 기능으로 모델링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윤곽을 잡아가는 겁니다. 자, 목을 뽑을 때 마스크 기능을 좀 쓸게요. 네, 마스크는 M, 단축키 M을 누르고 문지르면 저렇게 어, 마스크 지역이 선택되고, 지금 마스크 반전시켰죠. 네, 컨트롤 I를 누르면, 단축키 컨트롤 I 누르면 inverse 돼요. 이렇게 마스크 영역이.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저 부분만 모델링이 될 텐데, grab brush로 당겨도 되고 뭐 move tool로 당겨도 되고, 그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반복해서 이렇게 모델링을 하는 겁니다. 어, draw brush를 문지르면 튀어나오고, 컨트롤 누르고 문지르면 들어가고 Shift 누르면 부드러워진다. 그 속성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얼굴을 모델링 할게요. 어, 보통 이제 눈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눈물샘 잘 표현해 주는 게 중요하죠. 자, 귀도 이제 모델링을 할 겁니다. 예, 귀는 딱 정해진 공식이 있죠, 모양새가. 그래서 이거는 자료 같은 거 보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거예요. 저 귀는 공식이 있어요. <laughs> 저 Y, Y자 같은 저 부분 뽑아내는 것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목도 뽑아내고 저 흉쇄유돌근까지 한 다음에 지금 몸을 따로 만들었는데요. 지금 이걸 뭘 하는 거냐면 몸을 다른 오브젝트로 만드신 다음에 이 두 개를 합친 다음에 어, remesh에서 문지르면 고기가 부드럽게 연결이 돼요. 그 두 물체를 합치는 거는 어, 전에 다른 영상에서 좀 다른 것 같은데, 그 오브젝트 모드에서 물체를 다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J 누르면 합쳐집니다. 그 다음에 remesh 시키면 저렇게 부드럽게 연결이 되죠. 어, 어, remesh 시키려면 sculpt 모드로 다시 돌아와야 되고, 자, 이제 복근도 하고 복직근, 어, 대흉근도 묘사를 하고요. 삼각근에서 이제 내려오는 팔, 어, 이런 식으로 모델링하고 손을 지금 할 건데요. 손도 똑같아요. 자, 이렇게 따로 오브젝트를 만드신 다음에요. 마스크 M 눌러서 마스크 그리고 컨트롤 I, 컨트롤 I 눌러서 뒤집고, 자, 그럼 무브를 이용해서 그냥 잡아 빼셔도 돼요. 저 무브를 이용하면 저렇게 그 부분을 이렇게 잡아 빼면 됩니다. 자, 다시 M 눌러서 그리고 컨트롤 I 누르고, 예, 무브. 아, 그리고 지금 다 이제 마스크 취소는 Alt M 누르면 돼요. 예. Alt M 누르면 이렇게 취소되고, 자, 이제 세부 묘사가 들어가는 거죠. 예, 손을 만든 다음에 다시 오브젝트 모드에서 두 물체를 어, 컨트롤 J로 어, attach한 다음에 sculpt 모드에서 remesh 할 거예요. 그래서 remesh 하신 다음에 이렇게 아까 알려드린 컨트롤 R 있죠? 예, remesh 하신 다음에 문지르면 저 부분이 저렇게 붙습니다. 그래서 대둔근도 표현하고 이제 발도 표현하면서 모델링은 이렇게 완성을 지을 거예요.